22일 밤 온라인 게시판에는 특수부대 출신 가수 P에게 가스라이팅을 당했다는 내용의 폭로글이 올라왔다. 가수 박군 측이 폭로글의 입장을 밝혔다. 해당 글에는 TV에서는 순수하고 성실한 모습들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해주고 있다. 건실한 청년으로 이미지가 포장돼 있지만 그는 자신이 스타가 됐다는 것을 무기 삼아 제게 일방적인 성희롱과 추행을 일삼았던 사람이라며 충격적인 내용을 폭로했다. 처음 P는 내게 선배님이라고 부르는 예의 있는 남자 동료였고 서로의 성공을 응원했던 사이였다. 또 P와 나는 같은 회사 소속이었다. 그런데 P는 점점 그의 노래가 인기를 얻고 그를 알아보는 사람이 많아질수록 P는 나를 만만하게 보기 시작했다라며 P에 대한 폭로를 이어갔다. 또 만약 내가 P에게 당한 일들을 모두 밝힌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감당해야 할지, 어떻게 해야 할지 자신이 없었다. 부끄러운 말이지만 극단적인 시도도 여러 번 했다. 주변의 몇몇 사람에게만 겨우 제가 당한 고통들을 털어놨지만 그걸로 모든 문제가 해결될 순 없었다라며 모든 증거 자료들을 첨부해 고소하겠다는 의사를 덧붙였다. 해당 네티즌은 실명을 밝히지 않았지만 네티즌들은 특수부대 출신 가수라는 특징을 통해 박군일 거라는 추측을 했다. 내용에 대해 박군의 소속사 측은 사실무근이며 음해성 내용이다라며 법적 조치를 취할 예정이라고 전했다. 한편 박군은 지난 2019년 싱글 앨범 한잔해를 통해 데뷔, 다양한 무대에서 활약하고 있다.